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에 근무하는 이경호라고 합니다. 아, 오늘 한국 그 히트펌프 얼라이언스 세미나에 저희들이 같이 어, 참석하게 돼서 되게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 감사드리는 마음을 전하고 싶고요. 어, 저희 에너지기술연구원에서는 어, 키어 엔랩이라는 프로그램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키어 엔랩이라는 프로그램이 무엇이냐면 어, 에너지 기술 분야에서 어, 저희 연구원에서 연구하는 이 기술들을 연구로서만 끝날 게 아니라 산학연이 어, 광범위한 협력을 통해서 어, 보다 이제 에너지 기술의 보급 확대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교류의 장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서 지원하고 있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 저희들이 주로 이제 신재생 에너지 시스템이나 뭐 재생열 에너지에 대한 기술을 연구를 하고 있는데 어, 히트펌프 얼라이언스와 함께 어, 이런 세미나에 참석하게 될 수 있어서 굉장히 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어, 저희들이 사실은 이제 재생열 에너지 기술의 개발과 보급에 어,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어, 이런 기술들이 보급되기 위해서는 히트펌프와 함께 융합이 되어야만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래서 최근에 어, 저희들이 연구했던 사례, 그리고 아직 뭐 여문, 여문 기술은 솔루션은 아니지만 같이 고민해 봤을 만한 주제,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연구 일부를 소개드리면서 같이 함께 생각해보는 자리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태양에너지와 히트펌프를 왜 융합을 해야 할까를 생각해보면 어, 이 그림은 음, 네, 어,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에도 비슷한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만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가 몇 년 되긴 했지만 어쨌든 이제 큰 메가 트렌드라는 측면에서는 크게 달라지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어, 아이알이엔에이, 그러니까 국제 재생에너지 기구에서 어, 탄소 중립을 위한 로드맵을 발표한 내용을 이제 가지고 온 거고요. 어, 여기 이 내용의 일부를 보면 이제 건물 빌딩 분야와 어, 산업 분야, 아까 이전에 김인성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제 산업 에너지 분야에서의 에너지 절감이나 탄소 중립도 굉장히 비중이 크기 때문에 어, 중요하게 다뤄야 될 분야라고 생각하고 있고, 물론 건물은 이전까지 저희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져왔던 분야이고요. 여기에서 뭐 태양광이나 이런 재생 전력은 당연히 이제 전기화를 위한 어, 재생에너지 보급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외에도 어, 태양열, 그다음에 지열, 어, 히트펌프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고요. 어, 태양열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 건물 분야에서 어, 향후 이제 이천오십 년까지 뭐 열 배, 그 다음에 어, 지열, 히트펌프 같은 경우도 굉장히 활발한 보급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건물 분야뿐만 아니라 산업 분야에서도 어, 태양열이나 지열, 히트펌프 같은 그런 온도 수준이 점점 높아지는 부분에 있어서도 어, 같은 유사, 훨씬 더 적극적으로 보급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 태양열과 히트펌프, 지열과 히트펌프 같은 어떤 재생에너지와 히트펌프의 융합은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 에너지 기술은 어, 크게 이제 세 개로 나누어 본다면 어, 태양열, 그러니까 일사 태양 복사를 받아서 열 에너지로 바꾸고 열 저장을 한 다음에 뭐 난방이나 급탕이나 이런 열 부하에 공급하는 기술, 그 다음에 어, 일사를 전기로 바꾸어서 공급하는 태양광 발전 기술, 그리고 최근에 어, 태양광 모듈 후면에서 열을 회수해서 열과 전기를 동시에 생산해서 공급할 수 있는 태양광열, solar 피브이티, 이렇게 이제 크게 세 가지로 이제 나누어 볼 수가 있겠고요. 어, 먼저 어, 오늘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계절간 잉여 태양 에너지라고 했는데, 일단 태양열을 뭐 잠시 예를 들어 본다면 이 태양열은 주로 이제 열을 생산하기 때문에 난방 기간에 많이 활용이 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어, 태양열 집열기, 그러니까 열을 생산하는 태양열 집열기를 점점 이제 설치량을 늘려야만 이제 태양열의 어, 비중이 높아지고 에너지 소비량 절감이 커지게 되는데, 그럼 높아지면 좋아지는지 뭐냐면 어, 태양열 생산량이 높아지고 열 부하 중에서 태양열에 의존하는 비율인 태양 의존이 높아지기 때문에 분명히 에너지 소비량을 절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비량 절감을 위해서 설치 면적을 늘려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뭐 겨울철에는 난방 부하의 많은 부분을 태양열로 비중을 높여서 절, 소비량을 절감할 수 있지만, 기타 계절, 여름철 같은 경우에 어, 열부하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어, 더 잉여로 생산되는 열이 생기게 되고, 이 잉여, 잉여열은 이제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짧은 기간에 대한 에너지 소비량뿐만 아니라 어, 여러 가지 계절에 걸쳐서 연간에 걸쳐서 어, 에너지 생산과 소비를 이제 고려를 해야 된다는 그런 필요성이 있겠고요. 어, 태양열뿐만 아니라 이제 최근에 태양광에서 생산된 전력도 그 유사한 어, 이제 이슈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 년 단위로 봤을 때 어, 정량적이진 아니지만 개념적으로 봤을 때 겨울과 여름 간에 어, 일사량의 차이가 있고, 이로 인한 태양 에너지 생산량의 차이가 생기게 되고요. 열에너지 수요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름철에는 잉여열이 발생되는 상황이고, 어, 전력도 마찬가지로 어, 여름이나 겨울에는 뭐 히트펌프 같은 어, 고효율 전기 냉난방 시스템이 많이 보급이 되면 어, 태양광 생산되는 전력을 많이 이제 건물 단위나 해서 커버를 하게 되는데, 봄, 가을철과 같이 냉난방 수요가 생기지 않는 계절에는 어, 잉여 전력, 그러니까 생산된 태양광의 많은 부분이 어, 사-, 생산되는 곳에 소비되지 못하고 전력 그리드로 넘어가게 되는 이제 그런 잉여 전력이 생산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겠고요. 그래서 어, 태양열이 됐든 태양광이 됐든 태양광열이 됐든 계절 간에 걸친 에너지 사용과 어, 공급의 밸런스가 필요하겠다, 이런 배경에서 말씀을 드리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간단하게 그럼 어떻게 융합이 가능할 것인가. 어, 이 일사가 이제 태양열과 태양광 발전을 통해서 전기와 열이 생산될 것이고, 어, 이 태양광에 의한 전기는 히트펌프의 소비 전력에 사용이 될 가능하겠습니다. 어, 태양열은 뭐 온도 수준에 따라서 저온열이 있고 또 백 도씨 이상의 고온열이 생길 수도 있는데, 어, 바로 이제 히트펌프 열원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히트펌프의 난방기 사용될 때 열원의 온도를 높여서 어, 효율을 향상시킨다거나, 그 다음에 남는 열을 저장해서, 어, 공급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 생산된 히트펌프에 생산된 열을 저장해서 냉온열로서 열원으로 쓰거나, 아니면 잉여열의 온도가 높을 경우에는, 어, 스팀의 형태로도 공급한다든지, 뭐 이렇게 다양한 이제 융합에 대한 어떤 어, 시스템 구성이 나올 수가 있다고 보고요. 그래서 응용적인 측면에서는 건물 냉난방이나 지역 난방에서 뭐 에너지 자립형 건물이나 도시에 기여를 할 수도 있고, 산업 공정에서도 어, 스팀 히트 펌프나 어, 백 도씨 이상, 백오십 도 이상의 태양열을 잘 융합을 해서 어, 저탄소 이제 공정이라든지 알이백이나 뭐 이피백 같은 그런 산단을 달성하는 데 기여할 수도 있고, 뭐 스마트팜의 난방, 그다음에 담수화에서 증발식 같은 가열 열원으로서의 열원이라든지, 그다음에 섹터 커플링을 기술해서 어, 이런 개념이 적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크게 이제 세 챕터로 나누어져 있는데, 하나는 이제 어, 태양열을 어떻게 이제 계절간 잉여열을 이용할 것인가에 대한 연구 사례로서 하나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서는 잉여 태양광을 어떻게 어, 잘 이용하는 게 좋을 것인지에 대한 어떤 어, 개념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같이 고민을 해보도록 하고, 마지막에는 이런 기술들이 조금 더 효율화되기 위해서 연구되고 있는 그런 연구의 일부를 소개하는 그런 순서로 이제 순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태양열을 이제 대규모로 설치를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름철에 이제 대규모 열이 남게 되고, 이 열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저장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래서 유럽에서는 계간 축열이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태양열 집열기 생산된 열을 어, 버퍼조하고 이제 계간 축열, 거대한 규모의 계간 축열 장치에 저장을 한 다음에 이제 공급을 하는, 그래서 여름철에 남은 열을 저장했다가 뭐 겨울철 기타 계절에 공급을 하는 그런 어, 태양열 지역 난방 기술이 이제 막 점점 더 활성화가 되고 있고요. 이 기술에서도 지금 히트펌프를 같이 넣어서 어, 이 계간 축열조에 있는 열을 열원으로 사용해서 어, 공급하는 잉여열을 이용해서 섹터 커플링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 어, 나오고 있고요. 이 계간 열저장 기술에는 이제 지금 상업화된 기술에는 이제 탱크식이라든지, 그다음에 피트식, 그다음에 어, borehole식, 그다음에 대수층 방식처럼 이 네 가지 정도가 이제 상업화에 가까운 기술이 어, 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 두 가지가 이제 포함이 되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먼저 태양열을 그럼 계절간 이용하는 기술의 사례는 어떤 것이 될 수 있냐면, 주로 이제 스마트팜 온실에 대한 이제 기술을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계절간 태양열을 이용하기 위한 개념을 두 가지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하나는 어, 탱크 방식의 계간 축열조 탱크에 저장을 했다가 공급하는 이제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태양열을 어, 저장을 계간, 계간 축열 탱크에 저장했다가 겨울철에 직접 공급하든가, 아니면 남은 열을 히트펌프 열원으로 사용해서 효율화를 시키든가, 아니면 어, 기존에 있는 지열 히트펌프가 있을 것이고 여기에 태양열 집열기를 추가로 설치해서 여름철 남는 열을 어, 지열 히트펌프 같은 경우 난방에만 사용하게 되면 이제 해가 갈수록 지중해 온도가 점점 낮아지는 그런 이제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름철에 태양열을 지중으로 보내서 그 지열을 재생시켜서 다시 온도를 회복시키는 이제 그런 용도로 어, 사용하게 된다면 어, 탱크가 설치도 없, 할 필요 없이 히트펌프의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두 가지 방식으로 이제 융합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 이 지중에다가 태양열을 넣어서 연구한 사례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발표가 됐는데요. 어, 온실에다가 이제 집열기를 설치를 하고 어, 히트펌프, 그다음에 뭐 축열조 이런 것들을 이제 fan coil unit과 함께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개념적으로 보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이 집열기에서 설치, 생산된 열을 저장했다가 이제 지중으로 보내는, 그리고 지중 지열원을 재생시켜서 효율을 향상시키는 개념인데, 어, 주로 이제 온실의 어, 면적을 보면 백십이 제곱미터였고, 어, 지열 히트펌프가 난방력이 한 삼십팔 점 사 킬로와트짜리의 그런 히트펌프에다가 태양열 집열기를 한 사십 제곱미터를 깔아서 대략 한, 한 삼분의 일 정도 면적을 집열기로 설치해서 어, 히트펌프의 운전을 겨울철에 상승시키는 그런 연구가 실증된 바가 있고요. 그래서 난방기 때 이 지열 히트펌프의 어, 난방 후 지중 온도가 얼마나 상승하는지를 보면 한 일 도씨 정도가 상승했다는 결과가 나와 있었고, 어, 비난방기 때 여름철 이런 계절에 어, 태양열로 어, 지중가열로 지중 온도를 한 영 점 오 도씨 상승 회복했다는 말씀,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 이 경우에는 어, 태양열로 재생하지 않은 일반적인 경우에 어, 하, 하강이 되겠습니다. 하강. 그래서 어, 태양열을 지중 이용해서 지중을 재생하게 되면 씨오피는 한 십사 퍼센트 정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그런 실험적인 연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계간 축열 방식 중에서 탱크 방식으로 어, 스마트팜 온실에 적용된 연구가 얼마 전에 이제 어, 농림식품부의 지원으로 연구가 완료가 됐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어, 계간 축열 탱크에다가 이제 저장을 하고 어, 버퍼 탱크를 남겨두었는데, 이 남겨둔 이유는 기존에 이제 스마트팜 온실 같은데 지열 히트펌프라든가 공기열 히트펌프가 적용이 되고 있는데, 어, 히트펌프와 버퍼조 방식으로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기존 설비에도 같이 이제 어, 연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분리를 시켰고요. 물론 효율적인 면에서 좀 나눌 수는 있겠습니다만 분리를 시켰고, 어, 실험적인 연구를 수행하기 위해서 약 이 미터 정도 깊이의 얕은 이제 수평 지중 축열을 어, 설치를 했습니다. 이제 규모는 실제 상업화 가까운 최적화된 모델은 아니지만 실험적인 성능을 이제 분석하기 위해서 설치를 했고, 그래서 여름철에 남은 열을 탱크식에 저장했다가 겨울철에 공급을 하는데, 어, 이 열의 일부는 이제 화살표가 사실은 이제 여기가 이제 일로 와야 되겠습니다. 남은 열을, 잔열을 지중을 통해서 저장한다거나 이 지중 이 열교환기를 어, 히트펌프 열원을 공급하기 위한 어떤 버퍼 역할로 활용한다든가 하는 용도로 이제 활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실증 연구 개요를 조금 말씀드리면, 어, 경북 포항에 있는 비닐하우스 한 천칠백 평 정도의 어, 아열대 작물인 이제 천혜향과 한라봉이 재배되고 있는 온실에 적용을 했고요. 기존에는 이제 등유 보일러 난방 방식이었던 것을 어, 히트펌프, 이제 에너지 수요를 전기화할 수 있는 히트펌프와 어, 그다음에 태양열을 적용했고, 히트펌프는 공기열원과 복합열원이 이제 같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복합열원은 어, 태양열의 잔열을 이용하기 위해서 적용된 것이고, 공기열원은 조금 더, 어, 초기 비용이 저감이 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적용을 했던 거고요. 어, 설치 면적은 한 태양열 집열기 이백 제곱미터, 그 다음에 계간 축열조 삼백오십 톤, 어, 버퍼조 백 톤 이 정도 규모로 이제 설치가 된 사례입니다.
어, 시스템 구성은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태양열 집열기, 어, 평판형이라는 집열기와 진공관형이라는 집열기를 설치를 했고, 어, 기존 버퍼조에 계간 축열 탱크를 설치를 해서 연결하는 방식, 그리고 어, 이 히트펌프는 이제 복합열원과 공기열원, 그 다음에 얕은 깊이의 어, 지중 축열을 설치를 했는데, 약간 이게 애니메이션 기능을 넣었는데 이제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히트펌프에서 겨울철에 요구하는 이제 열원의 온도는 이제 대략 삼십 도 미만으로 요, 공급되는 걸 요구하고 있었고, 이 계간 축열조 탱크는 여름철에 한 대략 어, 한 팔십 도씨까지는 올라간다고 저희들이 보고 있는데, 그 팔십 도씨의 온도를 이제 난방에 사용하고 난 다음에 사십 도씨까지 떨어지게 되면 난방에 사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온도라고 우리가 판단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사십 도씨 온도를 히트펌프의 열원으로 공급하기에는 조금 온도가 높기 때문에 어, 이 지중을 통해서 온도를 어느 정도 맞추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간 축열조에서 공급되는 온수가 이 지중을 축열을 통과하면서 여기에도 약간 축열 효과를 가져오고, 어, 여기에서 믹싱이 되면서 대략 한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의 온도 열을 맞춰주면서 히트펌프에 공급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이제 수행을 했고요. 실증 전경 조금 나타내고 있고요. 어, 이게 온실의 일부를 이제 철거를 하고, 어, 기계실을 설치를 하는 그런 사례가 되겠고, 어, 탱크, 버퍼조, 계간조 탱크, 집열기는 요 기가, 기계실 이제 옥상에 설치를 했습니다. 평판형과 진공관, 그리고 히트펌프는 이 기계실 옆에 주변에 설치를 했고, 이 땅 밑에 이제 얕은 지중 축열이 설치가 되고, 어, 실내에는 fan coil unit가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난방기 때 이제 작년 십이월 이후부터 난방이 쭉 되면서 어, 버퍼조와 계간조 온도가 이렇게 쭉 떨어지게 되는데, 이, 이때 이제 지중 축열을 통해서 어, 히트펌프 열원으로 이제 사용을 했던 그런 데이터가 되겠고요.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 어, 난방기 때, 어, 이 사실은 이제 그 작물을 저희들이 처음에 생각, 생각했던 작물이 이제 농장주가 어떤 경영 사정으로 해서 작물이 조금 바뀌는 바람에 난방부가 많이 떨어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난방부의 태양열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았던 그런 실증 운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의 부하를 태양열로 공급을 했고, 히트펌프가 가동되는 시간은 상대적으로 많이 작았는데, 어, 이 지금 그래프로 보이는 것이 이제 수열원, 이제 복합열원 중에 수열원으로, 어, 운전했던 그런 모드이고, 어, 태양열원으로 공급한 이 빨간색 부분이 이제 태양열원으로 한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로 공급했던 그런 이제 날들이 되겠고요. 그러니까 씨오피를 보면, 어, 대략 한 평균적으로 운전했던 날의 씨오피가 한 사 점 삼팔 정도로 나오는 것을 이제 저희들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태양열 계간 축열하고 히트펌프를 잘 융합을 해서 그 다음에 히트펌프 열원으로 공급할 수 있는 온도를 적절히 잘 맞춰줄 수 있는 그런 버퍼의 기능을 하는 얕은 지중 축열을 이용해서, 어, 히트펌프 효율도 향상시키고 태양열로 에너지 소비도 절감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어, 실증하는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까지는 계절간 태양열에 대한 얘기를 했고, 이제 태양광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해드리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제주도에 이제 신재생 전력량의 생산량이 이제 점점 많아지면서 계통 불안정 상황이 나타나고 있고 출력 횟수가 제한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점점 해가 갈수록 이제 늘어난 추세가 돼가고 있는데요. 어, 이 월별로 살펴보면 주로 이제 재생전력 출력 제한이 봄과 가을에 이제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봄과 가을에. 그래서 봄과 가을에 이 재생, 어, 잉여 재생 전력에 대한 어떤 이용을 하기 위한 뭐 피투에이치든 피투지든 이런 기술이 이제 필요할 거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어, 계통뿐만 아니라 이제 어떤 건물 같은 경우에도 이 전력 생산량과 어, 태양광 생산, 전력 소비량과 태양광 생산량을 비교해 보면 어, 봄과 가을에 뚜렷하게 재생 전력이 많이, 어, 잉여 전력이 나타나고 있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여름과 겨울에는 어, 전기를 사용하는 난방 시스템이 가동이 되기 때문에 잉여 전력이 어, 거의 나타나지 않을 확률이 높고, 어, 봄과 가을에 많이 발생이 되는데, 어, 이때의 잉여 전력을 잘 활용함으로 해서 어, 건물에서 자가 소비를 할 수 있는 비율을 높여주는 것이 전력 계통의 어, 불안정한 그런 부담도 줄일 수 있고, 어, 효율적인 이제 재생에너지 생산 이용이 될 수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뭐 유럽 같은 경우에도 내가 만든 재생 전력에 재생 전력을 파는 단가보다 계통에서 사는 단가가 더 이제 낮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어, 자가 소비 기술에 대한 중요성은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개념적으로는 어, 이렇게 냉방기, 난방기로 봤을 때 어, 잉여 전력이 생기는 이 봄과 가을철에 잉여 전력을 이용해서 히트펌프를 가동해서 냉열을 생산한 다음에 어, 열 저장 기능이 있는 열원에 저장한 다음에 어, 여름철에 이 히트펌프 열원으로 활용한다든가, 그다음 가을철에 어, 온열을 생산해서 어, 열 저장 기능이 있는 열원에 저장한 다음에 겨울철에 열원으로 활용한다든가 하는가 하는 그런 어, 계절간 이용이 어, 어떨까 하는 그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뭐 개념적으로 보면 봄, 가을에 어, 태양광 전력 소비량을 높여서 이 상-, 소비된 만큼을 어, 전력 생산량 절감으로 다시 얻을 수 있는, 회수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기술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사실 여러 가지 이제 해결돼야 될 이슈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이제 시뮬레이션으로 어, 건물 부하와 히트펌프, 그다음에 열을 저장 기능을 가질 수 있는 열원에 대한 그런 구성으로 이제 일 년간 시뮬레이션을 해 보았는데요. 이게 이제 열 저장의 온도가 되겠고, 어, 이 주변 공기 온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기 열원 히트펌프의 온도, 어, 공기 열원으로 사용하는 히트펌프의 공기 열원 온도이고, 어, 이 공기 열원 히트펌프를 돌려서 어, 이 봄 가을에 어, 냉열과 온열을 저장하는 이제 그런 운전을 한 다음에 어, 봄, 여름과 겨울에는 이 저장한 열을 열원으로 사용하는 이제 그런 어, 운전을 적용했더니, 어, 봄에 이제 요 구간에 어, 태양광 잉여 전력을 이용해서 어, 축냉을 하고 그 다음에 가을에는 어, 이 기간에 축열을 하는 이제 그런 운전을 통해서 이렇게 온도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어, 히트펌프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재생 전력의 이용이 가능 어, 할 것이라고 보고는 있는데 사실은 이제 더 검토해야 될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양한 열원 기능을 할 수 있는 이 열저장에 어떤 기술을 적용할 것인가, 어, 예를 들어서 필요한 용량, 그 다음에 비용, 그 다음에 이 열저장으로 쓸 수 있는 열원의 효율, 이런 것들이 이제 검토가 돼야 되겠고요. 뭐 그런 것들을 고려한 시스템 옵션, 그 다음에 운전 기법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소 기술, 이제 이 더 융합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게 요소 기술 몇 가지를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앞서 이제 태양열 기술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이용하려면 이제 효율이 향상이 돼야 되는데 이 평판형 집열기의 투과체를 저희들은 어, 진공으로 만들어서 어, 이쪽 앞부분에서 발생되는 효율 손실을 어, 아, 크게 이제 줄일 수 있는 그런 집열기를 지금 어, 제작을 하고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 차적으로 이제 집열기 효율에 대한 성능 시험을 한 결과 어, 이, 이쪽 X선 쪽이 이제 출구 온도가 거의 한 백오십 도 정도 되는 조건인데요. 어, 이, 이 정도 온도가 되면 이제 산업 공정에도 쓸 수 있을 정도로 효율이 높아지는 집열기인데 기존 집열기에 비해서 기존 집열기 효율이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수준인데 어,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 넘는 효율이 이제 나오고 있고요. 물론 안정성에 대한 개선돼야 될 부분이 더 남아있긴 하지만 어, 이런 집열기가 개발이 된다면 훨씬 더 작은 면적으로 같은 양의 열을 생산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열저장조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계절간 열저장을 할 때 뭐 몇 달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두 달간의 중단기의 고효율 열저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하나의 일환으로 어, 이렇게 이중관으로 된 요 사이를 이제 진공으로 만들어서 어, 단열 효과를 높이고 그 다음에 내측을 면을 이제 방사율을 낮춰줌으로 해서 열 복사에 의한 손실을 줄여주는 이제 그런 어, 진공 단열, 어, 진공조 어, 축열조를 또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지열, 이 축열조 역시 이제 건물 분야뿐만 아니라 산업 공정 분야에도 이용 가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단기 축열조 같은 경우는 이제 대용량이면서 좀 가격이 싸야 된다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미터 깊이의 얕은 지중 축열을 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열부를 어, 깊이가 낮기 때문에 이 측면에도 단열을 설치를 하고 상판, 어, 측면을 설치를 하고 수직 보홀형이라든지 수평형 같은 이제 이런 기술들이 알려져 있고 어, 이 기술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이런 기술들을 복합적으로 수평으로 융합하거나 어, 수직 방식으로 융합하는 방법도 좀 고민을 해보고 어, 실험적으로 저희들이 성능을 평가를 해서 어, 실제 적용 가능한지를 좀 따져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트펌프도 이제 사실은 어, 저희들이 생각하기에는 이제 이런 다양한 열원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부하 측에서도 어, 열매체의 종류를 달리해서 공급할 수 있는 그런 히트펌프라든가 어, 열원 쪽에서도 어, 공기 열원하고 뭐 수열원 같은 복합 열원이 있지만 이 열원 간의 열 이동이 가능한, 예를 들어서 이쪽이 열원이 되고 이쪽이 열 부하가 돼서 어, 공기 열원으로 운전하면서 이쪽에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운전이 가능한 그런 히트펌프도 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제작을 해서 시험을 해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기술들이 다 이제 융합이 돼서 시스템이 됐을 때 어, 제대로 이제 효율을 내려면 이제 효율적 운전이 돼야 되는데 어, 두 가지 측면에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 운전 제어 툴과 단기 운전 제어 툴인데 어, 장기 운전 툴은 이제 transit 환경 하에서 어, 단기간, 여기서 단기간이라는 것은 한 일, 이 개월간의 데이터를 가지고 일 년 이상의 장기간 성능을 예측하는 그런 이제 툴을 저희들이 만들어서 어, 시뮬레이션 환경에서는 어느 정도 성능을 지금 확보를 하고 있고요. 어, 단기간에서는 이 장기간에 대한 예측 툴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이제 최적화된 운전 전략이 나온 이후에 어, 일 단위라든가 뭐 일 주 단위의 단기간에 대해서는 이런 학습형 모델을 통해서 그 다음 날의 운전을 하-, 이제 짧게 짧게 학습하고 예측하는, 그리고 최적화하는 이제 그런 운전, 어, 기법이 필요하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마무리 말씀을 드리면 어, 초차, 초반부에 말씀드린 것, 드렸던 것처럼 이제 히트펌프의 기술이 굉장히 에너지 수요의 전기화라든가 탄소 배출 저감에 굉장히 중요한 이제 기기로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뿐만 아니라 저희들 이제 재생 열에너지 기술도, 어, 굉장히 열에너지 수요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어, 산업 분야에서 백오십 도 정도의 열 수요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는 아이이에이 결과도 있고, 이 온도를 백팔십 도까지 높이면 거의 육십, 칠십 퍼센트의 열 수요가 어, 백팔십 도 정도 수준의 열 수요라는 그런 통계 자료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 태양열이라든가 지열 수열의 비중이 굉장히 점점 높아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일 단위뿐만 아니라 계절간 남는 그런 잉여 태양 에너지를 잘 이용을 해야 되는데, 이를 위해서는 히트펌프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재생열 에너지와 히트펌프의 융합은 어, 필수적인 그런 기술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필수적인 기술이 더 효율적, 효율화되기 위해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태양에너지 생산 모듈이나 열저장 모듈, 그리고 히트펌프, 히트펌프도 조금 더 개량이 가능한 기술이 필요할 거로 생각하고 있고, 이 전체가 시스템화 됐을 때 효율적 운전이 가능한 툴들도 필요하고, 이런 기술들이 같이 이제 개발이 되어야 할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 이제 발표 내용을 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